혼인 서약서. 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신부 이주희를 아내로 맞이합니다. 참다운 인생의 의미를 찾아준 신부 이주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영원히 당신이 나의 사랑임을 잊지 않겠습니다.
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한 멋진 신랑 허인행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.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신랑 허인행에게 <laughs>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지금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겠습니다. 영원히 당신이 나의 사랑임을 잊지 않겠습니다.
이렇게 아름다운 아내 이주희와
이렇게 멋진 남편 허인행을 아버님, 어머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
키워주신
첫 만남을 기억하고 설레었던 감정을 잊지 않고 여전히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여러분 앞에서 약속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
신랑 허인행,
신부 이주희.
아내에게 작은 고마운 일에도 고맙다고 말하고, 서운한 일이 있다면 용기 있게 미안하다고 말하고, 그리고 하루에도 수없이 사랑한다고 꼭 말로 표현하는 남편이 되길 바란다. 돈 안 들어가는 확실한 방법이다. 그리고 장인어른 장모님을 항상 먼저 생각하고 잘 챙겨드리길 바란다. 그러면 아내의 밥상이 달라질 것이다. 그렇다고 아빠가 절대 섭섭해하지 않을 것이니 걱정 말아라. 사랑하는 며느리 주희야, 남자는 매일 밥만 먹는 게 아니라 아내의 인정을 먹어야 힘이 난단다. 매일 아침 남편을 인정하고 칭찬하거라. 그러면 날마다 퇴근 시 두 손에 사랑스러운 선물 보따리가 가득 찰 것이다. 사랑하는 인행아 주희야, 오늘 이 자리에 너희들의 서약을 지켜보고 계시는 소중한 증인들 앞에서 이 순간 이 사랑하는 마음을 끝까지 변함없이 지키며 행복하게 살아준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구나.
성혼 선언문. 이제 신랑 허인행 군과 신부 이주희 양은 그 일가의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앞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어떤 고난과 역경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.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 사회자 한창희.